대시미 어, 대시미 오 우리 고으로 가자 응 누구? 아 트로이 마더? 에 헬로우 자 일단 대시미네 집부터 대시미네 집이 여기야? 아이 안쪽으로는 안 들어와봤더니 이런 길도 있습니다. 여기가 대시민의 집인가? 대시민! 대시민! 요하우스? 어. 자, 대시민의 집에 오니까는 막한으로 되어 있네요. 보니까 2단 3단 까지만 할로 블록으로 하고 나머지는 자 이렇게 막칸으로 되어 있어요 자집 주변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속고보든인가 이걸로 막고 한바퀴를 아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뒷문 인가 본데 어, c r 이어 있는데, 칸막이는 없어요. 오픈 CR 인가 본데? 칸막이는 어디까요왜월라낭도 <laughs> 어, 예, 네, 뭔가를 보여줍니다. 뭔가를 보여주면서 일을 봐야 돼요. 자, 요렇게. 예, 네, 요쪽으로는 못 지나가네요. 여기까지입니다. 맞지? <laughs> 아니, 여기서 그러면 일을 보다가, 이를 보다가 SOMEBODY COME HERE, HOW TO DO 어이뭐 어, 안옮기나가 뭐아 뭐가 있겠지 그렇지 아 뭐가 있겠지 설마니 아야 굉장히 어렵네요 굉장히 어려워요 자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했다 치자 이거야 그러면은 누가 지나가다가 헬로우 <laughs> 오 마라망, 마라밍 키드 자 마, 마라밍 봤다 조금 가자 가자 대시미 대시미 자 인트로듀스 유어셀프 안녕하세요 저는 10살 초등학교 4학년 대시미입니다 감사합니다 10살 어이, 헬로우 예. 대시미 마더. 응. 어, 1란 바다 3. 3. 그러면 대시미가 호이스 넘버 1. 새끼는 막완한테. 응? 나막완 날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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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월드. 브 l 이드 2월부 락게 넘버 1대시미 넘버 2. 넘버 3. 넘버 3. 라락게락게락게 아 넘버들이 나인오클락날라해나인오클락 나인 열살 올드 라인오클락 아니야 자 대시미가 열살 초등학교 그레이드 포어자 <laughs> 대시미 아빠는 어디 있는가요 대시미 파더 <laughs> 어디 어디 아니 아니 아뭐 뭐거기 가만히 있어, 인사도 안 하고. 원래 낭자. 자야나 그렇게 놓을. 그런데. 나 이제 m a 하고 이거. m a n t e n e t 나 뭐까지 뭐까지 또. 뭐까지 e 아브 r 이크타임이야 그럼 빨리 밥 줘야 되겠네. 디저에브런치. 디저에브런치. 많아? 예. 일란다운까나. t h 34. 오, you l o o k like 24. <목소리> 아, <목소리> <와>. <목소리> 마마는 마마, 8번 34. 34. you looks like 34. 24. 34. 이래 되는 것 같은데, 에. 아 여기 있구나, 여기 누가 넘버 아이에요 호이스 넘버 한? 아닌데? 아, 걔 <목소리> <제 목소리> 넘. 아, 브라더 아니고 다른 아, 페이퍼 결혼은 아니네요. 보니까는 페이퍼 결혼은 아니고, 그냥 자, 여기는 후스룸이에요. 신호 후스룸, 뭐, 응? 아니, 하, 방 하나밖에 없네. 뭐, <laughs> 누구 어, 어울리네. 방 하나밖에 없어요. 아빠는 컨트럭션 스 워커고, 마마는. 뭐를? 아, 쉘. 카팅, 아, 디자인, 카팅쉘. 아, 그래도 나름대로 옷을 정리를 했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노르말 수준은 됩니다. 노르말 수준은. 오! 이렇게. 오늘 다 지져봐요. 원란한 네? 꽈르다 나사난 까르타. 아, 이렇게 옷을 다 정리를 해뒀습니다. 아, 어느 집이나 변함없이 블루투스는 있기 마련이죠. 자, 아, 그 다음에 방에서 딱 나오면 여기가 거실입니다. 어 이거, 이거, 쇼파. 굿하 o d How much is this one? 3,000. 3,000. 우당? No. 아, 그냥 가시. 가시, 바로 와그네. 가시 빨라 와간 빨라 와간 그런 아이크우 땅이잖아 그래 이 이게 뜰이 따오전에 안가 띠감 아, 아. 띠감이가 아, 우 땅이에요 낫반부이 아, 아, 우... 음. 저기 저 뭐야 저기 do, 어디지 um, 거기 분이낫 본바이 우땅밭애니웨이 빨라와 우 땅이잖아 아, 그지 아, <laughs> 빨라와간 아, 빨라와간 빨라와간 우 땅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 주방 이 있어요. 부가스, 야, 지난번에, 아 바... 어, 여기 있구나. 너 지난번에 오피스에 와서 받은 부가스지, 이거. 여기, 그지? 응. 어, 요, 이것도 부가스에 이것도? 이거 부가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부가스에요? 이거 이거 디스완. 아 부가스요? 어 부가스 5 0 k 로짜리 사다 놓고 먹네요. 아 이렇게 크게 사다 놓고 먹는 집이 드문데. 네. 자 아까 여기 밖에 그 로즈아니 일본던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치킨은 누구네 거야 치킨? 어 아. 아니 우리 거라면 우리 거라 그래야지 이상하네. 네? 아워스 이러면 되는데, 허즈본드라 그러네. 후스치킨 그러니까는. 허즈본. 허즈본. 그 희한한. 역시 결혼을 안한 사람들은, 이 페이퍼 결혼이 안된 사람들은 남편꺼, 거, 내꺼, 거 이렇게 구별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구에는 이렇게 뭔가를 매달아놨어요. 오, 야채를 먹는데, 어, 오크라도 있고, 예, 깔라만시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딸롱도 있네. 딸롱도 있고, 어, 반푸킨도 있고. 예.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네요. 이게 뭐 캠핑 온것 같으네, 여기는. 바이바이. 바이바이. 예, 가서 열심히 일하고 오세요. 야, 아빠가 더 좋아, 엄마가 더 좋아. 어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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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 신아 알아들었어 아저신는 알아들었어 이제 뭔가 는 아직 신아 아 됐어 됐어 I know I know 내 누군지 알아 이제 아빠가 더 좋아하는 아빠가 더 좋은지 마마가 더 좋은지 알았어 야 이건 누구 거야 김사미 대심이 유월스 국산 어 대심이 거구나 <laughs> 아, 여기 땅은 그럼 누구네 땅이에요? 호스닷 비스완. 그반야 어. 어, 어. 데 여기 마라밍 봤다네 <laughs> 일렉트릭은 아, 싹싹. 음. 아, 옆집에서 연결해서 쓰고. 워터는? 음? 두비 d 리버리어 e r y b y 아 세블린 시스터에서 거기서 이제 딜리버리 길어다 먹는 딜리버리 캐리캐워터 한다 이거지? 어, 디베리를 그러니까 수도가 나에 있는 집이 어, 시스터네 집이랍니다 시스터네 집 그러니까 너들 이모네 띠따네 집에 있는 거네 띠따 그지? 야 공급방에 들어오니까 좋아 아유 하피 유 조인 아워 채널 스터딩룸? 이 파이브 다얘 s t u d 조인 n g 스터딩룸 응. 어 뭐가 좋아? What is g o o 첫번째 퍼스 What is g o 부가? 스 뭐가 좋아? 얘기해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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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앞에 있네. 마가토온 쿠마이. 스터디 하우스. 오, 스터디. 오, 스터디. 커비하다. 그다음에 또 온사파다우. 우마타 반사이쿠사 리에 가족. 괄았다. 부가스 뭐 이런 거해 줘서 그러니까 후원품을 받아서 가정에 갖다 주니까는 이 가정에 도움이 되니까는 엄마 아빠한테 도움이 되니까 좋지. 야너 아주 너가 정답을 얘기했다 첫 번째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다 세컨 아 집을 도와줄 수 있어서 좋았다 어이 굿앤스블자어 아, 만나서 반가웠어요 <laughs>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유해브 마라밍 멜라티브 히어. 이리님난 센스. 어? 마라밍 그러니까 뭐 카신 하버 유어 마다 온. 아세요, 마마. 나도 또 마마 고 나도 또다라들비비치 어, 하여튼 다 이쪽 지역에 있는 거네, 그지 어, 자, 바이바이. 바이. 네, 바이 어. 바이 어. <목소리> E